에취. 어, 재채기 하면 어떡해. 어떡하면 좋지?
음.
안 되겠어. 방법은 이것뿐이야.
음?
거기 너. 오늘 본 건 비밀로 해야 해. 뭐냐고? 우리가 움직이고 말하는 거 말이야. 비밀 지켜줄 수 있지? 진짜 지켜줄 수 있지? 진짜 진짜 지켜줄 거지? 약속이다.
응, 응.
만세! 비밀 친구가 됐다. 그럼 이제 우리를 소개할게. 나는 도디. 얘는 내 친구 베리야.
<laughs>
넌 이름이 뭐야? 우와, 그렇구나. 좋아. 그럼 우리 비밀 탐험대가 얼마나 재밌게 노는지 보여줄게. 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 오늘 갈 곳은 바로 사파리야. 우리 첫 번째 비밀 탐험대원이 됐으니 별명을 지어줘야 되겠다. 음, 이제 너를 일 호라고 부를게. 어때? 멋지지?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사파리로 가는 기차가 오고 있어. 이건 사파리로 가는 제일 빠른 기차야. 일 호, 같이 갈 거지? 너도 얼른 타. 하나, 둘, 하나, 둘. 으차. Let's go! 기차 출발합니다. 칙칙, 폭폭, 칙칙. 오이, 이게 무슨 냄새야? 베리, 너 방귀 꼈지? 우와, 기차가 빨라지고 있잖아. 방귀 부스터 발사! 장난감 기차가 칙칙 떠나간다. 도디와 베리를 싣고선.
이번 역은 사파리, 사파리역입니다.
우와.
예! 이제 사파리 탐험대로 변신!
오.
드디어 도착했어! 야! 빨리 놀고 싶다. 사파리는 언제 와도 재밌어. 어때? 멋지지? 넌 무슨 동물이 제일 좋아해? 우와, 진짜? 나도야. 여기 사파리에는 멋진 동물들이 진짜 진짜 많아. 용맹한 호랑이도 있고, 무시무시한 악어도 있고. 와, 무서워.
멋쟁이 기린도 있어. 아이 참, 베리! 먼저 가면 어떡해? 아이, 배고파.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우와, 저기 좀 봐. 판다가 맛있는 걸 잔뜩 팔고 있어. 핫도그, 피자, 햄버거, 아이스크림까지 다 먹고 싶어. 오, 호랑이는 핫도그를 샀어. 악어는 햄버거를 샀네. 와, 진짜 진짜 크다.
음.
나도 먹고 싶어.
응, 응.
다음은 일 호. 너 차례야.
어서 오세요, 고객님. 판다푸드입니다. 무엇을 주문하시겠습니까? 피자 주문 받았습니다. 칠백 원입니다. 천 원 받았습니다. 거스름돈 삼백 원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판다푸드 오늘 영업 끝났습니다.
와, 일 호. 네가 마지막 손님이었나 봐. 베리는 아이스크림을 샀대. 너는 뭐 샀어? 우와, 피자네. 맛있겠다. 우리 간식도 샀으니까 이번엔 미끄럼틀 타러 가자. 와, 토끼다.
으이차, 으이차.
토끼 너무 귀여워.
우.
룰루랄라. 베리, 다음은 내 차례야. 이게 무슨 소리지? 땅이 흔들리고 있어. 안 돼. 엄마가 오고 있나 봐. 사람들한테 우리가 움직이는 걸 들키면 안 돼. 절대로. 다들 원래 있던 자리로 돌아가자. 빨리빨리. 달리기는 너무 힘들어. 서둘러. 최고 속력으로 출발.
룰루루루루루루.
우와, 베리 좀 봐. 나도 헬리콥터 탈걸.
야, 차.
이차.
휴.
아참, 옷 갈아입는 걸 깜빡할 뻔했네. 됐다.
응? 방불 안 끄고 나갔네?
일 호, 우리 다음에 또 만나.
응?